안녕하세요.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구일 월요일 일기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날씨는 아침에는 엄청 추웠어요. 저는 진짜 헉, 뭐지? 겨울 날씨인데? 그래서 되게 추웠는데 그래도 낮에는 좀 해가 많이 나고 날이 조금 약간 시원하면서 맑고 따뜻한 날씨였던 것 같아요. 제가 지난 금토일 일기를 안 썼는데 <laughs> 왜냐면 이제 금요일날 시험이 하나 있었는데 망쳐가지고 <laughs> 좀 상심에 빠져 있었습니다. 그리고 뭔가 주말에 그냥 쉬고 싶어서 네, 그랬고요. 오늘은 다시 돌아왔습니다. 네. 어, 오늘의 중요했던 일은 학교에 가는 일이 있었죠. 오늘이 이제 어, 보강주예요. 수업이 다 끝났고 보강주인데 이거 말고도 이것저것 할 것들이 있지요. 네. 이제 수업이 두 개는 끝났고 두 개는, 어, 두 개는 끝났고 두 개는 아직 이제 마지막 뭐 제출해야 될 것들이 남아있는, 네, 평가를 위한 그, 그런 상황이고요. 어, 네, 오늘 학교에 갔고, 아, 이 주 전에 시험 본 결과를 받았는데, 네, 짜잔, 십오 점을 받았습니다. 오. <laughs> 정말 부러워도 못하고 그런 제가 막 답안지를 요만큼씩이나 막 쓰고 참 대단해, 대, 참 오늘도 뭔가 하, 되게 대단하다 이런 <laughs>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정말 그냥 네 그랬어요. 참 이래저래 네 많이 네 그렇더군요. 아, 그리고 오늘 이제 오후에는 미팅이 하나 있었습니다. 미팅이 하나 있어서 미팅을 하나 했고, 음, 잘 끝났어요. 그래서 제 영화에, 어, 참여하실 다른 한 분을 또 모시게 돼서 오늘의 큰 수확입니다. 음. 그족이 아, 그랬고요. 딴 거 없었고, 아, 아침에, 아침에 그, 시, 그 지역 그 기록보관소에 되게 일찍 갔어요. 그러니까 아침 수업 전에 여덟 시 반에 거기가 문을 열어서 아침에 거기 갔다가 왔고요. 아무튼 뭐 이것저것 그랬습니다. 오늘의 발견은 기록보관소에 내가 찾는 게 없다라는 거를 발견을 했어요. <laughs> 그랬고, 네, 뭐 그랬고, 오늘의 즐거움은 새로운 그 참여자분을 찾은 것도 있고, 뭐 시험 점수 나온 것도 그렇고, 어, 네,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오늘 아침에는 시간 별로 없어서 바나나 하나 먹었고요. 점심에는 학교 식당에서 밥이랑 생선 요리랑 야채 그리고 샐러드랑 요거트 먹었고, 저녁은 그 뭔가 칼국수가 먹고 싶은데 여기서는 못 먹으니 뭐 먹기가 쉽지 않으니까 그 멸치 칼국수 라면을 사다가 먹었습니다. 맛있었어요. 저는 이제 또 자료조사를 하러 가야 될 게 있어서 이만 가보겠습니다. 그럼 모두들 건강합시다. 안녕.